쉴 틈 없는 어느 날. 오늘은 동료 가수들과 함께 연합 공연을 벌이러 왔습니다. 무대는 벌써부터 열광의 도가니. 그의 등장만으로도 열렬한 환호가 터지는데 그중엔 최고의 스타들도 있습니다.
또 앞자리에 이렇게 또 우리 잘생긴 형제 두 명이 또 아, 참 그래요. 나는 앞자리 보면서 진짜 거울을 보는 줄 알았네 진짜. 그런 녀석들 진짜.
끝까지 안 지치실 자신 있습니까? 자, 지금부터
팬들은 물론이요, 대한민국 최고의 별들까지 남들 눈치 안 보고 마음껏 뛰게 하는 힘. 이게 바로 싸이만이 가진 에너지이자 거부할 수 없는 매력입니다. 여러분도 다 함께 그의 공연을 즐겨보실까요? 관객들과 끊임없이 교감하며 그 또한 자신의 공연을 신나게 만끽합니다. 이대로 싸이를 보낼 순 없죠. 끊을 줄 모르는 앵콜 세례가 쏟아지네요.
하겠습니다. 음악
공연장에 10,000명이 있다 치면 저까지 10,001명이잖아요. 그럼 10,001명의 뛸 때 표정은 똑같아요. 걱정이 없는 표정이거든요. 진짜 걱정이 없는 표정. 표정들이 다 얼추 비슷해요. 그냥 <laughs> 이 정도 표정. 그냥 걱정 없는 표정. 즐거운 표정. 그걸 보기 위해서 뛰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뛰는 걸 보려고 뛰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표정을 보려고 뛰라고 하는 거고, 그 표정을 보면 반드시 그분들은 행복하세요. 그 순간에.
그렇습니다. 세상사 시름 없고 걱정 없는 사람은 없죠.
왼쪽, 가운데, 2층, 마지막으로 뛸 준비! 1, 2, 3.
이 순간, 이 공연에서만이라도 모든 스트레스를 털고 행복하고 즐겁게 만들어주고픈 게 가수 싸이의 철학입니다. 돈보다 명예보다 그에게 중요한 것. 그건 바로 자신을 탄생시켜준, 그리고 힘든 고비마다 자신을 지켜준 바로 이 팬들입니다. 더 많은 팬들과 직접 만나고 그들의 숨결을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곳.
그가 이 공연 무대를 사랑하고 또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의 나이 이제 36. 팬들 앞에서 온 힘을 다하고 땀과 열정을 쏟아붓는 건 갓 데뷔했을 20대 때나 한치도 다름이 없습니다. 가수로 사는 동안 여러 곡절이 있어왔기에 어느 무대에서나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합니다.
여태껏 11년 동안 가수 생활을 하면서 제가 그 음악 순위 프로에 나와서 카메라 보면서 보통 랩하는 사람들 카메라 한 번씩 보잖아요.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본 장면이 한 장면도 없을 거예요, 아마. 어떠한 자료에도 없을 거예요. 저는 객석 보고 하거든요. 저는 저 사람들을 위함이라고 정말 생각을 해요. 공연도 그렇고 모두 그렇고 심지어 방송도, 심지어 그 방송국에 있는 어린 아이들이 나의 팬이 아닐지라도 어쨌거나 이 순간 내 노래에 환호를 해주는 저 사람들의 만족에 굉장히 전 몰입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연말 원터치 공연 25일째.
아침에 일어났더니 몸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인경아, 평소에 싸이 씨는 어떤 가수인지 인터뷰 좀 해라. 어? 아니 진짜.
자, 평소에 싸이 씨는 어떠셨나요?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아니 다 해야 되니까 다.
말을 준비 좀 할게요.
혜원아, 뭐 그런 얘기 있잖아. 스타일리스트는 아니지만 스타일리스트 못지않게 굉장히 꼼꼼하게 그걸 내 입으로 말해야 되는 거 진짜. 아, 카메라 있으면 꼭 이지랄해. 아, 나 진짜.
짓궂게 스타일리스트에게 장난을 치는 싸이.
처음이야. 아, 너 진짜 대박이다. 와, 짱이야. 어저께도 괜히 평소에 안 했는데 괜히 여기 계속 옆에 와가지고 계속 있잖아. 지금. 팔꿈치 처음이야.
9년을 함께 하다 보니 허물없는 사이입니다.
하필 이기머리 좀 하겠어. 아, 너 꼭 카메라 있을 때 이런 척 하더라. 아, 짜증나 진짜. 뚝배기 다 미치다.
그리고도 쉴 새 없는 싸이의 장난. 그러나 공연장에선 둘 다 프로의 모습으로 확 바뀝니다. 비장한 표정의 가수 뒤엔 끝까지 완벽하고 세심하게 무대 의상을 챙기는 혜원 씨가 있죠.
혜원 씨를 비롯한 안무, 그리고 기술과 조명, 음향 스태프들 모두 한마음으로 올린 싸이의 무대. 수많은 스태프의 수장이기 때문에 그는 더욱 책임감을 갖고 힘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1시간 이상 뛰다 보면 온몸이 완전히 땀에 젖게 되는데요.
공연 재밌게 보고 계세요? 네, 사실은 이 타이밍에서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저는 그 시간만큼이라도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부터 저희 스타일리스트가 옷을 가지고 나와서 이곳에서 옷을 갈아입도록 할 텐데요. 나와주십시오.
이것도 싸이의 무대 연출 중 하나. 매 공연 혜원 씨를 관객들 앞으로 불러낸다고 하네요.
반응 좋은데 오늘?
그래서 싸이의 열혈 팬들 사이에선 이미 유명 인사가 된 혜원 씨입니다. 무대 뒷전에 가려져 있는 스태프들까지도 팬들에게 그 존재를 알려주고 싶은 마음. 그게 가수 싸이입니다.
공연 재밌게 보고 계세요?
맨날 저렇게 무대 밖으로 나가시면 안 창피하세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창피해요.
항상 당당히 나가시던데.
네?
항상 당당히 나가시던데.
저요? 저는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창피한데 좀 많이 나가다 보니까 좀 익숙해진 것 같기도 하고.
옷 갈아입혀주러 무대 위에 올라오잖아요. 환호가 나오잖아요. 그럼 막 싫다고 막 안 올라온다고 그래요. 근데 주변 지인들의 증언에 의하면 환호 소리가 적은 날 밑에 내려가가지고 막 욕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투닥투닥 알콩달콩. 함께 일해온 게 자그마치 9년째. 그 긴 시간 동반자로 같이 해온 힘은 무엇일까요?
항상 오빠가 좀 장난치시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같이 다니면 너무 재밌고 오빠가 다운돼 있거나 우울해 있는 모습을 본 적이 저는 없거든요. 만약 그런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좀 컨트롤 좀 잘 하시고 그 스태프들 있는데 앞에서는 티를 잘 안 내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이렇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막 너무 긴장이 된다거나 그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사실 싸이의 파워풀하고 기발한 무대를 완성시켜주는 건 200~300명을 넘나드는 스태프들입니다. 전국 각지를 돌며 4시간 이상씩 벌이는 공연. 수많은 레퍼토리를 준비하자면 가수 못지않은 맹렬한 연습과 무대에 대한 충심이 필요하죠.
공연을 끝낸 뒤 무슨 일인지 다들 웃음보가 터졌습니다. 우리의 주인공까지 박장대소 중. 뭔 구경이 났는지 눈들을 뗄 줄 모르는데
아니, 뭘 이렇게 다들 열심히 보세요?
아, 저희 얼마 전에 노래 자랑했던 거.
스태프들이 다 뭉쳐 모임을 가졌던 모양인데 콘서트 도시를 옮길 때마다 스트레스도 풀어줄 겸 스태프들과 화끈한 단합대회를 가진다고 하네요. 누가 싸이의 스태프들 아니랄까봐 싸이 못지않게 몸을 아끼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주 자주 볼링 대회며 축구 대회며 팀워크를 단단히 다지는 시간을 갖습니다. 게다가 이런 노래자랑 뒤엔 순위별로 상금도 기다리고 있다고 하네요. 바로 노래자랑에 대한 시상식을 하려는 참.
저기 하나랑 수지 1등 2명. 그러니까 60이니까 30, 30인 거고 2등이 너 혼자 30인 거다. 그 다음에 형주랑 형웅이를 7만 원씩으로 했고 진우를 9만 원으로 했다.
그렇게 알콩달콩 그리고 끈끈이 정을 쌓아갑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자, 화이팅 합시다. 새해 축제 하나, 둘, 셋. 그 사람들이 모여서 싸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댄서 없이 저 혼자 싸이일 수도 있겠지만 댄서들이 붙어주면 더 싸이가 커지는 거고, 밴드가 같이 연주를 해주면 싸이의 음악이 더 커지는 거고, 스타일리스트들이 와서 분칠해주면 싸이가 더 뽀득뽀득해 보이고, 그리고 음향팀이 소리를 더 잘 잡아주면 싸이의 목소리가 더 커지고, 조명팀이 더 이렇게 해주면 싸이가 더 빛나 보이고, 200, 300명이 다 싸이일 때 싸이의 쇼가 멋져진다라고 정말 믿거든요. 그래서 잘하죠. 잘 보여야 되니까.
날이 갈수록 소중해지는 사람들과 함께 가는 길.
자, 일단은 너무나 막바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무리한 걸 요구할 순 없습니다. 그냥 진짜로 자, 댄서들도 그냥 댄서들 뒤에 다 나와봐.
정규 공연 뒤 이어지는 앵콜 무대에는 이미 평상복으로 갈아입은 스태프들까지 총출동했습니다.
뜨거운 동지애와 그들만의 가족애로 똘똘 뭉친 사람들. 그리고 거기에 오늘의 싸이를 지탱시켜준 팬들까지. 모두 다 생생히 뛰는 가슴으로 이 신나는 축제를 즐깁니다. 온몸으로 즐기는 당신이 바로 챔피언. 싸이가 선사하는 신나고 유쾌한 세상에 내일 마지막 시간에도 함께해 주세요.
당신에게 홀딱 반해 빛이 난다네. 너에 대한 환상에 환장해. 너무 이쁘잖아. 너 나랑 장난해. 당신에게 홀딱 반해 빛이 난다네. 너에 대한 환상에 환장해. 이제 이리 와서 내게 장난해.
내 눈에는 그대가 천사로 보여. 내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고여. 내 눈에는 모든 게 아름다워요. 내 눈에는 너밖에 안 보여.